네, 안녕하세요. 청주 부동산TV 필하우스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이제 소개를 해드릴 물건은요, 지목은 대지로 보시면 됩니다. 40여 년 정도 됐을 겁니다. 뭐 수십 년 동안 이제 구옥으로 거주를 하고 계시다가 이제 거주지를 이전하시면서 지금 현재는 이제 멸실을 한 상태고요. 지목은 대지, 네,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안내를 해드리고자 합니다. 도로는 중로 3류라고 해서 12m에서 15m를 접하고 있고, 지형은 이제 평지로 보시면 됩니다. 뭐 공시지가라든가 이러한 부분들은 좀 더 자세하게 자료를 통해서 올려드릴 예정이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요. 뭐 행위 제한으로 보시게 되면은 단독주택이나 뭐 다중 다가구주택, 뭐 4층 이하까지는 건축이 가능할 거로 보여지고요. 건폐율하고 용적률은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리면은 건폐율 60에 용적률은 200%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두 필지로 분리가 되어 있어요. 근데 지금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리면은 이해가 되시겠지만은 담으로 둘러싸여져 있기 때문에 좀 접근이 쉽지는 않은 상태입니다. 그래서 제가 도로변에서 안쪽으로 영상으로 한번 살짝 보여드리고, 조금 더 전체적인 생긴 모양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전반적인 전경은 좀 항공 촬영을 통해서 좀 더 정확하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영상을 지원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제 잠시 보여드릴 텐데요. 영상으로 보여드릴 부분은 78평이 되겠습니다. 257제곱미터로 보시면 되고, 두 필지 중에 한 필지, 네, 잠시 영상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렇게 텃밭 용도로 사용을 하셨고, 보시다시피 넓은 12, 15m 도로를 접하고 있다고 판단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전투기가 이동하면서 제 음성이 전혀 들리지 않은 것 같아 가지고 잠시 설명을 멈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곳에서 조금 전에 제가 시작했던 곳은 이제 충청대로라고 해서요, 목적물까지 약 한 도보 1분 75m 정도 되고, 그리고 가장 가까운 곳, 뭐 건물 때문에 보이지는 않습니다만은 청주대 예술대학교가 있는데요. 그 도보 상거리로는 한 827m 정도 되니까요. 10여 분 정도면은 이동이 가능한 곳이다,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는데, 도로 환경도 괜찮고 또 그리고 생긴 모양도 뭐 그렇게 나쁘지 않기 때문에 뭐 추후에 이제 건물을 지으실 때 좀 더 참고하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. 자, 두 필지 중에서 면적은 여기가 154제곱미터니까 47평 정도 되거든요. 한번 영상으로 좀 전과 유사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
네, 이곳은 약 사다리꼴 형태로 되어 있고요. 전체 면적은 125평이 되겠어요. 매매가라든가 이런 부분은 말씀드렸듯이 끝부분에 영상 항공 촬영을 지원하면서 영상의 자료는 남겨드릴 테니까 그 부분을 가지고 참고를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진출입이 안 되게끔 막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영상은 이렇게까지밖에는 도와드리지 못할 것 같고, 궁금하거나 이러한 부분은 저희 사무실 연락을 주시면 좀 더 확실하고 정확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하고요. 오늘 남은 하루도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